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지금 양을 노려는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친구야, 안녕히 가세요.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양을 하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말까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끝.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만큼, 만큼, 만큼.
듣고 있습니다.
오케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송이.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자, 가자, 가자. 준비 완료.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게 안 부서지네.
좋았어. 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진짜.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완료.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되지, 안 되지.
명령만 내리십시오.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여기까지,
대기 중.
있습니다.
여기까지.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바로 계획 시행하겠습니다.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사령관님, 에스씨비 계획 준비 완료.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뭐랄까요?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업 끝. 대장님. 끝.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곳에는 생기 창조할 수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끝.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죽여버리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확인 완료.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통신 개시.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시스템 작동 중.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통신 개시.
업그레이드 완료.
마누라 본부.
작업 끝. 작업 끝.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통신 개시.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골리앗 가도.
업그레이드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쉴드 끄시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뭔가 있어요. 듣고 있습니다.
끝 보시죠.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확인했다 본부.
작업 끝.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끝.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끝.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골리앗 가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통신 개시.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지켰는데요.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마누라 본부.
거긴 못 치겠는데요.
부속 건물 완성.
뭔가 있어요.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시행하겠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연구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준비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끝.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작업 끝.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준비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무선 교신기 가동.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확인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마누라 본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목표 위치는 기꺼이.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기꺼이 돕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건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시겠는데요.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끝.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작업 끝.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탐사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갑니다. 목표 설정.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